안녕하세요, 도서관입니다. 오늘 책 속에 누가 더 편하게 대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대화 앞에서 긴장하고 두려움을 느낍니다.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바로 대화가 무서운 사람들을 위한 책입니다. 대화에 대한 두려움은 흔한 감정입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 중요한 발표를 앞에 두고 또는 일상적인 대화에서도 우리는 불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책은 그런 두려움을 이해하고 극복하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향적이기 때문에 대화를 잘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내향성과 대화의 능력은 별개입니다. 내향적인 사람도 연습과 전략을 통해 효과적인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두려움을 극복하려면 작은 한 걸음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일상적인 인사말을 연습하거나 짧은 대화를 시도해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작은 시도가 자신감을 키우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첫인상은 대화의 시작에 좌우합니다. 첫 7초 동안 인상이 상대방에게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자신 있는 자세와 미소, 그리고 명확한 자기소개는 긍정적인 첫인상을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대화 중 어색함을 느끼는 것처럼 자연스러움입니다. 이럴 때는 상대방 말에 집중하고 그에 대한 피드백을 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또한 자신의 생각을 간결하게 표현하는 연습을 통해 어색함을 줄일 수 있습니다. 업무 미팅이나 소개팅 같은 특별한 상황에서는 대화에 대한 부담이 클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사전에 대화의 주제를 준비하고 예상 질문에 대한 답변을 연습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또한 상대방의 관심사에 대하여 알아보고 그에 맞는 대화를 시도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실제에서 대화를 할 때 활용할 수 있는 몇 가지 팁을 소개하겠습니다. 첫째, 상대방의 말에 집중하고 그에 대한 피드백을 주는 것입니다. 둘째, 자신의 생각하는 간결하게 표현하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셋째, 다양한 주제에 대해 미리 생각해보고 그에 대한 자신의 의견을 정리해보는 것입니다.
자신감을 키우기 위해서는 작은 성공 경험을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간단한 인사말과 감사하는 말을 연습하고 이를 실제로 실제 상황에 사용해 보는 것입니다. 이러한 작은 성공이 경험이 쌓이면 점차 자신감이 향상되고 대화에 대한 두려움도 줄어들게 됩니다. 일상에서 대화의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선 일부러 소통 기회를 만드는 게 필요합니다. 예컨대 카페에서 주문할 때 눈을 마주치고 인사하기, 지인에게 먼저 질문을 던져보는 행동 등 작지만 반복되는 큰 변화를 이끌립니다. 추가적으로 이 내용은 전부 일상적인 실험의 한 구절의 표현입니다. 자신감을 키우기 위한 방법으로는 성과의 시각화에 있습니다. 이전보다 나아진 점을 기록하고 인식하는 것으로 자기 효능감이 향상됩니다. 또한 대화 후 피드백을 받아보는 것도 유용합니다. 이 책은 특히 소셜 코칭이라는 개념을 소개하며 지속적인 피드백이 장기적인 성장으로 도움이 된다고 설명합니다. 대화의 핵심은 말하기가 아니라 듣기입니다. 책은 대화의 구조의 말하기 30%, 듣기 70%로 설계된 권장합니다. 상대가 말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진짜 소통의 출발점이라는 것이죠. 이를 통해 필요한 것은 적절한 리액션, 상대의 감정에 반응하는 질문, 그럴 수 있죠 와 같은 중립적 공간을 표현합니다.
대화가 무서운 사람들을 위한 책. 말재주나 커뮤니케이션 기법보다 태도와 자기 이해에 집중합니다. 두려움을 받아들이고 천천히 훈련해 나간 것, 그리고 상대를 진심으로 이해하는 자세, 이 두 가지가 대화를 단호하게 만드는 핵심이라고 말합니다. 말을 잘하는 게 아니라 편안하게 대화를 이어나가는 사람이 결국 사람 사이의 신뢰를 이끌어갑니다.
대화가 무서운 사람들을 위한 책. 바로 써먹는 실전의 시나리오. 지금까지 다양한 모임에서 적용할 수 있는 대화의 기본적인 원칙을 배워왔습니다. 허나 어떤 말을 할지 어떻게 행동할지는 이건 또 다른 문제입니다. 모임에서 주최한 한 사람이 제외하고 아무도 모를 때 이때 해결 방법은 가장 편한 자리에서 시작하면서 먼저 아는 사람과 인사하고 가벼운 대화를 나누세요. 그리고 몇몇 사람들에게 소개를 부탁합니다. 어색한 침묵을 깨하는 서늘한 분위기 대신에 소개 인사 또는 훈훈한 분위기를 만들어야 합니다. 주최자에게 그 자리에 모인 사람들에게 정보를 알려달라 부탁하자 모인 다른 주최자가 바쁠 것 같으면 그 전에 말리는 게 좋습니다. 긴장한 것은 대부분 당신의 솔직한 감정을 이해해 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놀랄 정도로 많은 사람이 "어? 저도 그래요" 하며 반가운 인사를 대답한 겁니다. 마지막으로 벗어난 여지를 보여주시는 게 낫습니다. 자신의 맞는 속도와 흐름을 유지하고 필요하다면 사람들 모는 곳에서 조금은 벗어난 곳에, 안전한 곳에 또는 찾아줘야 합니다.